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방송입니다. 어, 아까 영상을 하나 올렸으니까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음, 프로토 대상 경기 두 경기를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렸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프로토에 없는 그 흔히 말하는 이제 사설 대상 경기죠. 그 구독자가 최근에 좀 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사설 경기들을 분석하는 거는 제가 무슨 뭐 사설을 그 연결하는 뭐 이런 나쁜 일을 하는 뭐 총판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저는 누구보다도 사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 하실 거라면 최대한 정보를 알고 하셔라 하는 의미에서 올리는 영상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 소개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라이브를 통해서 뭐 자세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음, 정보를 얻는 사람이 결국 이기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정보를 드리고, 드리고 있다라는 점 분-, 분명하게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흔히 뭐 사설 총판들이 하는 오픈 채팅방, 오픈 채팅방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얘기를 할 텐데, 오픈 채팅방에 뭐 지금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이제 오-, 오픈 채팅방 주소를 보고 들어갔는데 그 안에 백 명, 이백 명이 있다 했는데 그 안에 있는 백 명, 이백 명 다 사람들 아닙니다. 아시죠? 그 거의 다 아마 그 봇들이라고 하죠. 컴퓨터 그 가상 아이디를 가지고 그 이제 유혹하는 거죠. 마치 사람이 많이 있는 것처럼. 실제로는 아마 열 명도 없을 거예요. 그 열 명도 열 명 중에서도 한 여덟 명은 아마 같은 사설 총판들이겠죠. 그죠? 어, 얘기는 나중에 제가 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어, 이 분석 영상 말고 다른 영상을 만들 때 그 영상을 만들 기회가 있을 거니까 그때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이제 오늘, 오늘은 다시 돌아와서 오늘 세 경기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 경기는 전부 오늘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고요. 이거는 뭐 프로토에는 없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요, 쿱스랑 보르스클라 폴타바의 경기입니다. 쿱스는 핀란드 클럽입니다. 핀란드 클럽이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차 예선전을 거치고 왔어요. 일 차 예선에서 노아를 상대로, 아르메니아 클럽입니다. 아르메니아의 노아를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졌는데 홈에서 오 대 영으로 이겨서 이제 다득, 그 원정, 아니, 그 홈원정 다득점에 의해서 이 차 예선으로 진출했습니다. 근데 노아가 아르메니아에서도 그렇게 강한 팀이 아니에요. 근데 원정에서 영 대 일로 졌다는 거는 사실 쿱스가 유럽 대항전 경험이 별로 없다는 거를 반증하는 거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쿱스 같은 경우에는 핀란드 리그인데 리그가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진행 중인데 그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기마다 차, 그 경기력 차이가 굉장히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핀란드 갔다가 아르메니아 갔다가 리그 치르고 이런 체력적인 문제가 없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게 아마 그 영향이 되, 영향에 그 경기력에 영향을 준 원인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비르타넨 그 주전 골키퍼입니다. 얘 부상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사볼라이넨이라는 주전 수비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아직 이번 시즌 리그에도 아직 출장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부상입니다. 부상 중이고 지금 회복 중인데 이 두 선수가 이제 결장으로 오늘 나오지 못하고 수비에서 좀 타격이 좀 있죠. 그리고 이제 리그가 진행 중이라는 거는 경기 감각에서는 좀 유리할지 몰라도 지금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리그가 좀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간단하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대팀은 이제 보르, 보르스클라 폴타바라는 팀입니다. 보통 우크라이나는 디나모 키예프랑 샤흐타르가 거의 뭐 세계적인 팀이죠. 얘네 빼고는 뭐 나머지는 그냥 그만 고만고만한데 얘는 이제 보르스클라 폴타바는 아직 리그가 시작을 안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리그가 아직 시작을 안 한 상태라서 지금, 지금 친선 경기만 치르고 이제 경-, 오늘 컨퍼런스 리그를 시작을 하게 되고요. 친선 경기에서는 네 경기 치렀는데 다 우크라이나 클럽을 상대로 했습니다. 근데 우크라이나 클럽을 상대로 하긴 했는데 클럽들 이름을 보면은 일 부, 이 부 왔다 갔다 다 섞-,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좀 전체적으로 상대에 따라서 경기를 좀 잘 치렀고 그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 결과는 뭐 이 승 일 무 일 패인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친선 경기는 뭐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경기력이 어느 정도인지만 체크를 하는 차원에서 참고를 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보르스, 보르스클라 폴타바는 오늘 결장 선수 없이 풀 스쿼드로 핀란드로 이동했고, 그다음에 이 차전이 아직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이번 시즌 대체적인 좀 대세가 일 차전에 좀 경기 결과를 확정 짓고 이 차전에 이제 가는 게 거의 대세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 사실 두 팀 뭐 크게 뭐 변수라고 할 만한 요소는 없긴 한데 일 차전 그 지난 경기력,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쿱스가 굉장히 경기력이 좀 좋지 않은 편이었어요. 그런데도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건 좀 운이, 운빨이 좀 있었죠. 왜냐하면 노아가 그렇게 강한 팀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운빨이 있었다는 걸 생각하면 오늘 경기는 보르스클라 폴타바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다는 게 기본적인 예상이고요. 자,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조금 이건 좀 좋아 보이는 경기이긴 합니다. 카라박하고 아슈도드 경기입니다. 카라박은 아제르바이잔 클럽이에요. 그 가끔 이제 유로파리그에도 나왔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그 바쿠였나? 하여튼 그 팀한테 그 밀려서 이제 이 위로 이제 컨퍼런스 리그에 진출했는데 그 리그에서는 이 위를 기록했는데 득점은 더 많았어요. 일 위를 기록했던 팀보다 제가 알기로는 두 배 정도 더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 올라왔고 유럽 대항전에 항상 많은 동기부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제르바이잔에서 다른 유럽 리그로 나가려고 하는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동기부여도 있지만 아제르바이잔 리그가 아무래도 좀 변방에 있다 보니까 좀 여기서 이제 잘해서 재정적으로 좀 어떤 도움을 받고자 하는 그런 동기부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라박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동기부여, 그 유럽 대항전에 동기부여적인 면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나중에 이제 조별리그 같은 데 가면은 토트넘과 토트넘 이번 시즌 컨퍼런스 리그에서 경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그 아마 카라박에 비해서 동기부여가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조별리그를 치른다 하더라도 아마 주축 선수들이 좀 많이 휴식을 취하겠죠. 대신 카라박 같은 경우는 예선전부터 굉장히 주전 선수들 위주로 경기를 치르고 있다는 점, 거기서 이제 동기부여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선 경기도 보면은 컨퍼런스 리그를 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강한 팀들하고 경기를 했습니다. 아우그스부르크, 그 다음에 러시아에 있는 아르세날 툴라, 그 다음에 불가리아의 씨에스케이 소피아, 체스카 소피아 등등 해서 강팀들과 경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전은 이제 이, 그 아슈도드 이스라엘 클럽입니다. 이스라엘로 가서 이 차전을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일 차전하고 이 차전하고 아제르바이잔이 가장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이 홈에서 있는 환경이죠. 가장 덥고 좀 습하지는 않습니다. 생각만큼 습하지는 않은데 환경이 좀 아무래도 덥고 좀 유럽 본토하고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런 차이를 이용해서 이제 홈에서 굉장히 승률이 높은 편입니다. 유럽 대항전에서는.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결정 선수 없이 경기를 치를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카라박에게는 좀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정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원정팀인 아슈도드입니다. 아슈도드는 이스라엘 클럽이고 이번 시즌에 이제 컨퍼런스 리그 진출을 하긴 했는데 사실 이스라엘에서도 그렇게 뭐 이렇게 유명한 클럽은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매년 적당히 리그 중위권, 중상위권 정도 기록하고 있는 팀인데 이제 이번 시즌에 컨퍼런스 리그 진출을 하긴 했는데 그 사실 그렇게 막 그 카라바에 비해서 얘네들만큼 동기부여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적 시장에서도 지-, 그 다음 시즌 이제 리그를 주로 대-, 준비를 하면서 데뷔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근데 이제 지난 시즌에 그래도 나름 좋은 성적 거두고 이제 컨퍼런스 리그 진출을 했는데 이 진출을 하게 진출을 하는데 도움을 준 선수들이 나가면서 이제 이 빈자리를 이제 좀 어린 선수들이 채우고 있다는 점, 전형적인 좀 셀링 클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 보강을 그 지난 시즌만큼 전력을 가진 선수들을 보강하는데 좀 실패했다는 거. 그거 그래서 한 제가 알기로는 한 다섯 명 정도, 지난 시즌 주, 주전 선수 다섯 명 정도가 이제 팀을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랑 별도로 오늘 경기에서는 아완이랑 그 다음에 크난인가요? 카난인가? 크난, 그 다음에 바요, 이렇게 세 명의 친구들이 부상으로 결장을 하는데 이 세 명 다 지난 시즌 주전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팀을 나간 선수들 다섯 명 정도까지 해서 총 여덟 명 정도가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그래서 갑작스러운 이런 선수 변화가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다는 점. 그래서 카라박이 아마 배당을 보시면 카라박이 한 일 점 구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점 구 배 정도면은 충분히 카라박을 갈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아슈도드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결장 선수들이 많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경기다. 마지막은 이제 한 시 사십오 분 경기고요. 이것도 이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고 함마르비랑 마리보르의 경기입니다. 어, 함마르비는 스웨덴 클럽이에요. 스웨덴 클럽이고 지금 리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리그 진행 중인데 좀 그 몇 주 전까지는 좀 그래도 좀 불안불안했다가 최근에 이제 리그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이른 시간에 시-, 경기 시작하자마자 득점을 하면서 좀 선수들 체력도 좀 아끼고 경기, 경기력을 굉장히 좋았습니다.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 선수들 체력도 좀 아끼면서 오늘 경기를 충분히 대비하는데 성공을 했다라는 점. 그래서 리그가 진행 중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막 큰 타격을 입지는 않았다. 그래, 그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네 명이 결장을 하는데, 어, 마기아르, 그 다음에 파울리뉴, 그 다음에 샌드베르그, 그 다음에 칼릴인데, 칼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번 시즌 출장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결장 선수는 세 명인데 이 세 명도 몇 명 빼고는 뭐 그렇게 주전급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함마르비가 뭐 결장 선수 수 자체는 네 명 정도이긴 하지만 그렇게 막 비중이 크거나 하지는 않다라는 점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슬로베니아 클럽인 마리보르입니다. 마리보르는 제가 한번 가봤어요. 직접 마리보르 경기를 보려고 슬로베니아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한, 한 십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잘하는 편이었는데 지금 올해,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불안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마리보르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예선을 치르고 올라와서 일 차 예선에서 우라르투라고 아르메니아 클럽을 상대로 경기를 했고 홈원정 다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우라르투도 그렇게 강한 팀이 아니에요. 사실 얘네도 맨날 강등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지난 시즌에 어떻게 우연히 컨퍼런스 리그 일 차 예선에 진출을 하긴 했는데, 어, 원정은 뭐 아르메니아 원정이니까 아무래도 좀 환경이 좀 다른 곳이긴, 다른 곳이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홈에서 일 대 영은 좀 실망스럽죠. 아무래도 경기력도 실제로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승리는 했는데 승리를 가지고 올 만한 압도적인 경기력은 아니었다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원인이 결-, 경기력이 좋지 못한 원인이 그 이적 시장에 이제 주축 선수들이 좀 팀을 나갔습니다. 얘네들도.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언급할 만한 친구들이 요 피리치, 그 다음에 코블라르, 그 다음에 크레투 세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포지션 보지, 보지, 포지션 보시면 아시다시피 다 지금 골키퍼 수비수죠. 그래서 다 지난 시즌 주축 선수들입니다. 예, 코, 코블라르 같은 경우는 네 경기밖에 뛰진 않았는데 원래 주전 수비수로 데리고 온 친구였기 때문에 주축 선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팀을 나갔는데 아직 영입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질 않아서 좀 아직 보강이 확실히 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보강이 되지 않은 점들이 지난 일 차전에, 일 차 예선전에서 좀 경기력으로 나타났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마리보르가 사실 슬로베니아의 거의 원, 그 원톱이긴 해요. 일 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이번 시즌에는 좀 그렇게 좋지 못한 면이 많이 부각이 되는 것 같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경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 세 경기 중에서는 사실 제일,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 그 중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경기는 사실 카라박이 제일 좋아 보이긴 합니다. 나머지는 뭐 함마르비나 아니면 보르스클라가 좀 유리해 보인다 싶어서 제가 글을 가지고 정리를 해봤는데, 이거는 뭐 보시는 분들이 각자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정도. 오늘은 유로파 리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말고는 다른 리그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그다음에 아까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내일 밤 열 시에 라이브가 있다는 거, 뭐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뭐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이번 주부터는 주말에도 영상을 올릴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왜냐면 리그가 이제 개막, 슬슬 이제 리그가 개막을 하다 보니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이거는 내일 라이브에서 얘기할 수 있으면은 뭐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